안녕하세요. 스티치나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도박 중독으로 마이너스 7,500만원, 개인 회생 중 개인 돈 9곳, 답도 없네요. 답답하고 방법을 찾고 싶은데 답이 없는 사연입니다. 신용도 안 좋고 개인 회생 중이며 미납 중이고 추가 대출도 되지 않는 8등급 직장인이에요. 외에도 지인 돈과 회사 직원분께 빌린 돈을 갚으면서 간간히 버티면서 생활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개인 돈을 저번 달부터 이용하게 되었어요. 조건은 카톡을 이용하여 등본, 초본, 급여 3개월, 가족, 직장 동료, 친구 보증인처럼 자료를 카톡으로 스샷 처리를 하니 일주일 사용금 10만원, 상환금 18만원이라고 하여 몇 회를 사용을 했죠. 도박을 하면서 계속 날리니 분노 배설을 하게 되고 결국 정신 차리고 보니 9곳을 이용하게 되어버렸네요. 처음에는 생활비가 없어서 한번 쓰고 갚고는 다시 쓰지 말자였는데 처음 두 번째 갚다 보니까 언제든 카톡만 해도 바로바로 급전을 빌려주니 편하더라고요. 하지만 일주일이 금방 다가오고 돈은 없으니 또 다른 곳에서 급전을 빌리게 되었네요. 이런 식으로 거진 한 달 좀 넘게 돌리다 보니 사용 중인 곳이 9곳이나 되어버렸어요. 돈은 없고 연체되면 더치 등록, 지인에게 차용증 쓴 걸 보낸다거나 연락한다고 하긴 했어요. 중간중간 갚고 빌리고 한 곳이 6곳이고 3곳은 처음 빌린 곳이에요. 저와 같은 경험이 있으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궁금해요. 버는 것보다 이자가 더 많을 땐 투자 말고 어떻게 해결해 나가시나요? 당장 갚을 돈이 없어서 너무 막막하거든요. 이대로 잠수를 타야 되는 건지, 제가 안 갚으면 처음 카톡으로 보내준 가족이나 친구한테 받으려고 할까요? 다들 모르는 상태인데 이게 가능한지 궁금해요. 생각할 게 많으니 스트레스가 심하네요. 답답하고 방법을 찾고 싶은데 답이 없어요. 지인분과 내일 시간이 되면 만나 뵙기로 한 상황이긴 한데 잘 해결이 될지, 쓸 때는 좋고 갚으려니 돈은 없고 걱정이 되죠. 개인 회생도 연체 중이고 5회가 지나면 폐지될 듯한데요. 채무는 4,500만원대 개인 회생 진행했고 지금 기대출이 또 3천만원이 되어버려서 이자 내기에도 벅찬데 급전까지 갚아야 해요. 대부 이자가 지금 거의 90만원이고 회생비가 74만원이라 절망적이네요.
개인 회생 폐지하고 워크아웃으로 갈 수 있는 건지도 궁금해요. 집 매매하면 갚을 거 다 갚고 4,500만 원 정도 남을 것 같은데 이걸 매매해야 할지 워크아웃을 알아봐야 할지 너무 고민되는 요즘입니다. 결론은 재발에 재발에 베팅이 커지면서 있는 재산 다 날리고 결국 마이너스네요. 괴롭고 비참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조언 좀 부탁드려요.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살짝 내려놓고 여유를 먼저 찾아보세요. 가족분들에게 사실 그대로 이야기하고 해결책을 함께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힘내시길 바래요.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